화장은 다 했고 제가 하던 공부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것만 하고 나갈 것 같아요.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서 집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 하는 게 더 집중이 잘 될 것 같아서 근데 하던 거는 끝내고 가야 되니까 하던 거 좀 하다가 그러고 나갈 것 같아. 나는 근데 항상 시키면 오빠께 더 맛있어 보여. <laughs> 화장을 오랜만에 하니까 기분이 좋고. 언박싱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. 뭐냐면 제가 요즘 수험생이자 dental assistant로 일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나이가 들수록 체력이 떨어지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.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다고 일을 안 할 수도 없고 공부를 안 할 수도 없어요. 그래서 건강 관리를 하는 거밖에 방법이 없겠다 싶어서 영양제를 하나 샀습니다. 제가 산 거는 이거예요. Orthomol Immune 이거를 샀는데 이거가 보면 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. 30일 매일매일 먹으면 30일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 먹어보고 효과 좋으면 계속 먹어야 되겠어요. 요 밑에 엑기스에 요 위에 있는 알약을 랑 같이 먹는 거인 것 같아요. 저는 그 엄마는 의대생이라는 유튜브 보고 클레어님 보고 구매하게 됐습니다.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직을 한 치과는 되게 좋은데 수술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수술이 너무 많은데 원래 직원분들이 계시다가 제가 가니까 막 그만두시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저 혼자 일하게 됐습니다. 그래도 새로 간 치과는 매니저님도 좋고 의사 선생님도 잘 저를 기특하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조금. 그래서 많이 가르쳐 주시고 해가지고 잘 배우고 있습니다. 할 말이 없네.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제가 가고 싶어하는 치대랑 advising appointment도 하고 그래서 또 motivation을 얻고 운동도 했어요. 운동도 하고 집에 있으면 잠이 오니까 카페 가서 공부도 하고 남자친구랑 데이트도 하고 또 뭐 했지?
그리고 집에 왔네요. 집에 와서 저녁도 먹고 영양제도 받고 조금 뿌듯한 하루가 아니었나. 그래서 조금 이제 샤워하고 화장 지우고 조금 더 공부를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나요? <laughs>